왜 특별한 날에는 케이크가 빠지지 않는 걸까요? 언제부터 케이크가 있었던 걸까요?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달달한 꿀과 밀가루를 섞어 반죽하고 말린 과일 등을 넣어서 만든 음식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스에서는 축제 때 아르테미스 여신과 신들에게 다산과 풍요를 위해 초승달이나 보름달 모양의 케이크를 바치게 되면서 둥근 케이크가 생겼다고 하기도 합니다. 인간은 달고 부드러운 것을 좋아합니다. 그 달고 부드러운 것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죠. 오늘 함께 그 달고 부드러운 것들을 만들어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패스파인더 캠포리 케이크 만들기에 참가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장흥교회 담임 목사이며 이천이 년 당시 대한민국에서 제과 기능장을 최연소로 취득한 정삼수입니다. 우리밀 통밀 케이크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통밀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생크림을 휘핑해야 됩니다. 생크림을 이렇게 휘핑하는 속도가 좀 중요합니다. 자, 이제 생크림이 완료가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케이크를 좋아하나요? 어떤 케이크가 제일 기억에 남나요? 우선 케이크 장식 사진을 좀 볼까요? 기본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깔의 어떤 크기, 어떤 장식을 사용한 케이크를 만들고 싶은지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케이크를 샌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샌드하기 위해서 중간 부분을 이렇게 정확하게 잘라줘야 됩니다. 자, 이 정도 크림 올려주고요. 후르츠 칵테일이라든가 우리 대원들이 좋아하는 과일들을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샌드된 케이크를 에, 아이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싱 하면은 어, 영어로 icing on the cake라는 숙어가 있습니다. 그 뜻이 뭐냐면 금상첨화입니다. 케이크만 있어도 좋은데 크리, 크림까지 이렇게 잘 발라져 있다고 그래서 icing on the cake입니다. 자, 그러면 아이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림을 일단 윗부분부터 크림을 바릅니다. 돌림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크림이 발라지면 이번엔 윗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해줘야 평평하게 크림이 이렇게 아이싱이 됩니다. 크림을 이렇게 걷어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깨끗해야 이면이 깨끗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이싱 작업을 일단 하나 완성했습니다. 케이크 위에 장미꽃을 세 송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미꽃 세 송이와 그 다음 꽃잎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장미꽃을 짜기 위해서는 이런 모양의 에, 모양깍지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이런 모양의 모양깍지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장미꽃을 더 원활하게 짜기 위해서는 이런 도구가 필요합니다. 케이크를 장식하기 위해서 이런 모양깍지도 필요합니다. 자, 색소는 어, 집에서 사용하는 뭐 비트즙을 섞는다던가 어, 적당한 색, 그 가정에서 사용하는 색소를 에, 사용하면 이렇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양깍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 다음 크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은 투톤으로 장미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짧은 면, 이 짧은 면 쪽에 이 핑크색, 예, 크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놓아줘야 됩니다. 한쪽에. 그 다음 여기 있는 크림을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쌀주머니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꽃을 예, 짜도록 하겠습니다. 쭉 짜주면 됩니다. 두 번째, 자, 한번 이렇게 봉우리를 짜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크림이 약간 더 이렇게 힘이 있으면 이 크림 짜기가 더 좋은데, 예, 두 번, 두 번째 꽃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에 이파리를 짜기 위해서, 어, 크림을 V자로 잘라줘야 됩니다. V자로 한 번, 그 다음 또 이쪽으로 두 번. 세미한 주름을 위해서 가운데 정도 한번 이렇게 약간 해주면 됩니다. 패스파인더 요람에 나와 있는 장미꽃 만들기 케이크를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각자의 사연을 가지고 서로 다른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케이크를 커스텀 케이크라고 하는데요. 장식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케이크는 어떤 이름을 붙일 수 있을까요? 삼 세기부터 십삼 세기 약 천 년 동안 과자는 주로 교회와 수도원에서만 만들어졌습니다. 오븐이 귀족들과 교회에만 있었거든요. 십오, 십육 세기경 설탕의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우리가 지금 만드는 것 같은 과자와 케이크의 레시피들이 등장하고 제과 장인들이 생겨납니다.
케이크의 대명사가 된 스펀지 케이크는 르네상스 시기 스페인에서 유래된 것으로 여겨지고 설탕꽃이나 크림으로 화려하게 장식한 웨딩 케이크의 시초는 영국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영국의 웨딩 케이크류는 말린 과일을 넣어 만들었는데 이런 케이크는 만드는 기간만 해도 한 달이 넘게 걸리고 육에서 십삼 개월 후에 먹어야 맛이 좋아진다고 하니 정말 맛보기 힘든 케이크네요. 십칠 세기 이후에는 왕과 귀족들이 이탈리아에서 전해진 과자 케이크들을 즐겨 먹게 되고 배가 나온 모습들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중반이 되면 누구나 케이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케이크 장식에 관심이 있다면 한국식품공예연구원을 통하여 케이크 디자이너 자격증 과정이나 플라워 케이크 디자이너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케이크를 만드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영국의 케이크 디자이너 데비 윙엄입니다. 그는 이천십오 년 아랍에미리트의 한 고객의 딸 생일 겸 약혼 기념 파티에 쓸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길이가 일 점 팔이 미터, 무게는 사백오십삼 킬로그램, 만드는데 천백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케이크에 들어간 다이아몬드가 사천 개이고 케이크의 가격은 칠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억에 가까운 금액입니다.